이십사 시간 동안 덤프트럭을 탈 겁니다.
건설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
특히 건설 침체가 큰 걸림돌이 됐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장사 없어요. 일이 있을 때 무조건 나가야 하는 겁니다.
합류했다가 야간 일하고 주간 일하고 거의 지금 삼십육 시간의 상태입니다. 일단 집에 왔어요.
이 야간 일도 자리가 넉넉했던 게 아니에요. 열두 명 선착순으로 모집해서 오늘 일을 들어가는 겁니다. 또 이십사 시간 차에서 보내야 하기 때문에 단단히 준비를 할 겁니다.
아빠 집에서 가져왔어요. 너무 날이 추워져가지고 침낭이 필요하겠더라고요. 먹고자 이불. Let's go.
이틀 야간 일은 저도 처음이라 걱정이 조금 되지만 뭐 어떻게든 하면 되겠죠.
하, 지금은 여섯 시 오 분이고요. 오늘 상차 시간이 일곱 시니까 늦지 않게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노을이 참 야간에 가기 좋은 노을입니다.
이제 이 차를 끌고 서울로 들어갈 겁니다.
대한민국 강남 삼성동 한복판이거든요. Let's go. 놀아보자. 가보자! 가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와 뒷이야기를 생각보다 돌 떨어지는 소리가 크죠? 저에게는 조금은 익숙한 소리입니다. 오늘 적재물은 원석인데요. 돌덩어리예요. 이걸 자갈과 모래를 만드는 골재장으로 운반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거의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차택은 무난하게 하차했습니다.
언니 뭐 맛있는 거 안 갖고 왔어?
곤약 젤리 빨아먹는 거 있는데 그거 줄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친언니도 덤프를 탑니다.
아이 진짜 안 먹고 싶다. 과자가 먹고 싶은데.
오늘 같이 나왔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해. 아, 뭐. <laughs> 언니가 김밥 줬어요. 안녕하세요. 맛있어. 나 라면 먹었는데. 운전석 옆에 바가지를 이렇게 딱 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가라는 표시예요. 우리만의 우리만의 그게 있어요. 또 룰이. 운전석 옆에 바가지를 대면 출발해라.
세 개째 들어왔는데 차를 잠깐 세워야 될 것 같아. 괜찮은 줄 알았는데 어, 못하겠어. 야간을 계속하는 건 힘드네요. 십 분만 눈을 붙이겠습니다. 침낭 처음 써봐. 열한 시 십일 분이야.
딱 십 분만 자려고 했거든요. 일어나 보니 열두 시가 넘었더라고요. 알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어요.
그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면 자극을 받는다. 제가 그런 느낌을 줄 거라는 생각을 가져본 적은 없었는데 전 약간 조금 진짜 좀 타이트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대학교도 야간 다니면서 어린이집에서 근무했어요. 동대문에서 일할 때도 새벽 일하면서 시청 알바. 뭐 지금도 뭐 컴퓨터 하면서 유튜브하고 출근하고 저는 살짝 이렇게 사는 게 좀 기본이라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이제 와서 보니 이게 제 삶의 방식 같아요. 욕심도 많았고 하고 싶은 것들도 많았고
음, 사실상 또 이렇게 안 하면 좀 불안하고 그러기도 하고요.
그냥 조금 다르다면 하고 싶은 걸 꿈꾸고 싶은 사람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조금 텐션이 괜찮아지고 몰라, 그래, 기분이 좋아.
전 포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괴로운 날들도 많았어요.
<laughs> 애들이 뽀뽀하는 거예요.
한순간에 일어난 기적 같은 건 없더라고요.
알았어.
꾸준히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야간이 끝났어요. 안전하게 마무리한 기념으로 신당에 이동해볼게요.
취해 술에 취해.
주간 현장에 도착했는데 대기차 줄이 너무 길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한 사오십 대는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시 삼십팔 분이고요. 다섯 시 상차인 줄 알았는데 지금 여섯 시 상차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약 한 시간 반 정도.
하루 종일 차에 있으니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다리가 엄청 부어요. 특히 다리가.
으아! 잠들어 보겠습니다.
또 막상 누우니까 뭔가 아쉬워지고.
누구나 빨리 자라.
여기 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꽉 찼는데.
네 시 반에 잤는데 지금 다섯 시 반입니다. 저희가 지금 도로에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부원아 잠깐만 들어오라고 그러면.
상차 시간 맞춰서 현장 문을 열어주면 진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차들은 훨씬 전에 들어온 저희 앞순번이에요. 와, 이 정도면 두 시간 대기 확정입니다.
아마 서울 최대 규모의 현장일 거예요.
대기 장소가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쪽잠을 자면서 계속 당겨줘야 해요. 정말로 영상을 켜둔 채로 잠이 들었는데 아니 세상에 제가 코를 골
근데 이게 좀 귀여운 게 크레인을 내리잖아요. 막 다. 그럼 이걸 다시 이렇게 쭈루루루루 해서 막 좀 귀여워. 여섯 시 상태 시작했는데 여덟 시입니다.
전 지방 사람이라서 아직도 이렇게 서울 대로 보는 다닐 땐 좋아요. 한강, 남산, 페라리 매장. 네, 여기에 그 파란색 심해 그 컬러를 가진 모델이 있는데 여러분 그 제 거예요. 드림카거든요. 제가 언젠가는 이 차를 끌고
처음 오는 데거든요. 저기 어딘가에서 표를 받을 것 같아. 아닌가? 차들 딴 데를 가나? 뭘까? 어딜까? 아니야. 케이씨엠이 어디예요? 아.
길이 이렇습니다.
자꾸 물어봐. 여기서 어버버 하면서 민폐 끼치는 것보다 훨씬 나아. 아, 여기네. 여기 컨테이너가 나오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와라 어디다 하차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라는 거죠?
이렇게 돌아서 한시 방향까지.
이렇게 돌아서.
그렇죠.
어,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이 골재를 끼고 우측으로 도세요. 우측으로 돌아서 한시 방향까지 갑니다. 오, 뭐야. 여기서 어디로 가? Y자 갈림길인데? 여기 길이 아니야. 아, 저기 같아. 느낌상 저기야. 무조건 저길 수밖에 없어. 이쪽으로는 길이 아니고. 하다 보면 느낌 옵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대박이다. 처음 와봤어, 케이씨엠. 자, 여긴 두 번째 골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골재해주세요. 안녕. 자갈 아니면 모래거든요. 전 자갈이 더 좋습니다. 좀 더 가벼워요. 뭐, 뭐, 뭐래요? 감사합니다. 데려다. 여기, 여기. 어차피 서울까지 올라가려면 길이 머니까 안양으로 갈 짐을 하나 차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양탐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양탐짐. 다시 안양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래 싣고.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안 나. 느낌이 이렇게 딱 레미콘 차들이 있고 바퀴 자국이 이렇게 딱 있고. 안녕하세요, 모래예요. 아니요, 한 번 왔던 것 같아요. 네, 이쪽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 네, 가볼게요. 우와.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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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헐. 반포, 반포 현장으로 다시 복귀합니다. 쉴 새 없이 이렇게 운전하는 거야. 계속 돌리는 거야. 내릴 수가 없는 거야. 끝이 안 나는 거야. 막바가지 올라온다! 집에 가자!
Freight car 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 오늘 진짜 막탕이에요. 저녁부터 이거 싫었거든요. 이게 진짜 막탕인 거지. 재밌네. 사람이 약간 넋이 나가고 재밌네. 아, 기분이 좋은데? 기분이 좋은데? 신났어. 어. 사장님 수고하세요. 저는 집에 가요. <laughs> 너무너무 행복해. 제 막탕 하차시 출발했고, 제가 너무 졸려서 이건 진짜 딱 이번엔 정말 십 분만 눈만 붙이고 바로 출발해볼게요. 어차피 이게 막탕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니 그러면은 회차면 이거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왜 회차인 거야?
일단 여기 들어오면은 싣고 나온 차들 다 서 있거든. 뭐 출하실 통과하면 출하실에서 그냥 회차하세요.
몇 대나 되셨는데? 그 차도 전부 다 회차라는 거야?
안 되면 사고죠.
왜 그런지 이유를 잘 몰라.
어, 그대로 있어요. 빵꾸빵꾸에서 들어가는
뭐 어떤 재질이 조금 안 맞았을 수도 있고, 예상보다 물량이 많이 들어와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양이 적어서 그럴 수도 있고.
I will never give up my fight.
배가 고파 죽겠네.
가준다고 하니까 뭐라고 한다 한다 싸우지 마세요.
네, 기분 나빠도 네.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까 오지 말라고 얘기했죠?
저요.
언니
전 처음 봬요. 뭐 이래나 저래나 죄송합니다. 아 근데 왜요? 왜요?
깔짝이 없어요.
자리가 없어서 가득 차서.
네. 네. 저 구독 취소할 거예요. 출하실 구독하고 있는데 다 취소시킬 거예요.
<laughs>
기반 약해요.
응.
성향 잘 잡으세요.
네. 착한 곳이었어. 내 구독자인 거야. 케이씨엠 화이팅! 송산마도 케이씨엠 화이팅입니다. 전부 구독을 해주셨대. 이런 고추장이 어딨어. 훌륭한 곳이구만.
많이 찼네, 문제가. 주유소예요.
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
삼백 리터.
경유를 선택하셨습니다.
저 엄마가 보고 싶어서. 사모님, 전화로 고등어구이 까먹으셨어요. 아이고, 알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같이 먹는다. 같이. 된장이 집된장. 기분이 좋구만. 기분이 좋아. 아, 해가 막 지는 거야. 네, 기분이 좋아요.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다섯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섯 시 오 분이고요.
여기에서 하루 전에 시작을 했는데 스물네 시간 네, 야간 주간 일 다 마치고 잘 돌아왔고요. 다시 번아웃 겪고 나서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기다려주셨던 분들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요즘 건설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저희는 일이 없어서 차를 세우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로 이렇게 실감을 하고 있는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인데, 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사실 아직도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네, 최대한 진솔한 영상을 담아낼 수 있는 dumsooni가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